사랑은 고백으로 시작되지만 누군가에게는 파멸의 서곡일 수 있다. 지은호의 용기 있는 고백은 이지혁의 차가운 거절로 돌아왔고 이 모든 비극의 씨앗은 이미 오래전부터 뿌려져 있었다. 지은호의 선배 좋아해요라는 용기 있는 고백은 이지혁의 냉담한 태도 앞에서 산산조각 났다. 오늘 이야기 바로 시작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야기를 이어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죠. 비혼주의를 확고히 한 이지혁에게 연애는 그저 자신의 자유로운 삶을 위한 잠시의 유희일 뿐이었다. 그는 은호를 그저 귀여운 후배로만 여겼고 그녀의 진심을 비웃듯 가볍게 무시했다. 지혁은 이제 우리 사이에 이런 어색한 감정은 없었으면 좋겠다고 단호하게 선을 그었고 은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그 자리에 멈춰서야 했다. 하지만 긍정의 아이콘, 맑은 눈의 광인 은호는 이내 마음을 다잡고 자신에게 괜찮아, 은호야. 어차피 그럴 줄 알았잖아 라고 되뇌며 애써 상처를 감췄다. 집으로 돌아온 이지혁은 가족들을 앞에 두고 다시 한번 비혼주의를 강조하며 이제는 저만의 인생을 살고 싶다고 선언했다. 아버지 이상철은 아들의 말에 경악하며 내가 가장의 책임을 저버리고 내 멋대로 살겠다는 거냐 고 분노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상철에게 이지혁의 말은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소리처럼 들렸다. 이지혁은 아버지가 평생 희생하며 사신 게 저희가 원한 삶은 아니었다고 반박했고 부자 간의 갈등은 걷잡을 수 없는 싸움으로 번졌다. 이지혁의 여동생 이수빈은 오빠 혼자만 화려하게 살고 싶다는 거냐며 오빠를 비난했고 엄마 김다정은 두 남자의 싸움에 끼어들지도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 한편 박성재의 계모 고성희가 지은호의 사진을 몰래 찍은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 고성희는 자신의 야망을 위해 은호를 이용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녀는 은호의 카페로 찾아가 우연인 척 말을 걸었고 이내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했다. 고성희는 내 아버지의 사업이 망한 건 단순한 부도가 아니었다. 그 일에 우리 집안이 얽혀있다는 비밀을 털어놓으며 이 모든 것을 만회하고 싶다면 내 말을 들어라고 은호를 회유했다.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살아온 은호는 이 엄청난 사실에 혼란스러워하며 깊은 딜레마에 빠진다. 이지혁은 비혼을 선언했지만 그의 이중생활은 계속되고 있었다. 그는 절친 박성재의 이복동생인 박영라와 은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이지혁은 박성재와의 우정을 이용해 박영라에게 접근했고 그녀와의 관계를 통해 재벌가의 발을 들이려 하고 있었다. 그는 비혼주의라는 가면을 쓴 채 뒤로는 야망을 불태우는 이중적인 인물이었다.
박성재는 이지혁이 자신의 동생 영라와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친구의 배신감에 몸을 떨었다. 그는 이지혁을 찾아가 너 대체 영라에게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냐고 추궁했지만 지혁은 내가 영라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말하면 믿겠냐며 능청스럽게 넘어가려 한다. 정년 퇴직 후 재취업이 계속해서 실패하자 이상철은 점점 더 초라해지는 자신의 모습에 자존감이 무너져 내렸다. 그는 가족들에게 말 못할 고민을 안고 무리한 투자를 감행한다. 그가 투자한 사업은 바로 아들 이지환의 옛 여자친구인 홍미가 이끄는 사기성 짙은 프로젝트였다. 이지환은 홍미에게 배신당한 과거가 있음을 아버지에게 말하며 그 여자는 믿을 수 없다고 경고하지만 이상철은 이미 깊이 발을 들인 뒤였다. 결국 이상철은 전 재산을 잃고 충격에 휩싸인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 이지혁 가족은 풍비박산이 난다. 이상철의 투자 실패로 인해 가족들은 한순간에 빈털터리가 되었고 서로를 향한 비난과 원망이 쏟아진다. 이상철은 죄책감과 절망감에 멍하니 길을 걷다가 갑자기 달려오는 차를 피하지 못하고 쓰러진다. 사고 현장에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은호와 그녀를 향한 복잡한 감정을 품고 있는 박성재가 함께 있었다. 지혁은 가족이 무너지고 아버지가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패닉에 빠진다. 은호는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이상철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그런 그녀를 박성재가 차가운 눈빛으로 바라본다. 과연 이 사고는 그들의 엇갈린 운명에 어떤 거대한 파장을 몰고 올까? 이 비극의 시작에는 어떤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그날 밤 병원 응급실 앞은 피비린내와 함께 절망의 눈물로 가득했다. 이지혁은 아버지의 사고 소식에 패닉 상태로 병원에 달려왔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싸늘한 현실뿐이었다. 이상철은 머리를 크게 다쳐 혼수 상태에 빠졌고 의사는 생사를 장담할 수 없다는 비관적인 예후를 전했다. 김다정은 남편의 곁에서 한없이 오열했고 이지환과 이수빈은 충격에 넋을 잃었다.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 가족들은 그동안 외면했던 서로의 상처를 들여다보게 되었다. 이지혁은 자신이 비혼을 선언하며 아버지에게 모질게 굴었던 지난날을 후회하며 무너져 내렸다. 그는 자신만의 화려한 날들을 꿈꿨지만 그 꿈은 아버지의 핏자국으로 얼룩져 버렸다. 박성재는 사고 현장에서 이상철을 발견하고 응급처치를 도왔던 지은호를 찾아갔다. 그는 은호에게서 이상철이 가족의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무리하게 투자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된다.
박성재는 지혁의 아버지인 이상철이 자신에게는 따뜻한 아버지 같은 존재였기에 그를 향한 연민과 안쓰러움에 마음이 아팠다. 하지만 동시에 그가 잃어버린 돈이 자신의 집안과 얽혀있다는 사실에 불안감을 느꼈다. 지혁은 자신을 향한 은호의 따뜻한 시선과 성재의 차가운 눈빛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며 그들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음을 직감했다. 한편 고성희는 이상철의 사고 소식을 듣고 쾌재를 불렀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감추고 야망을 이루기 위해 이상철을 철저히 이용할 계획을 세웠던 것이다. 고성희는 박진석에게 당신이 후원했던 사업에 이상철이 투자했다가 사고를 당했다며 거짓말을 했다. 박진석은 아내의 말을 믿고 이상철의 사고를 해결하기 위해 나섰고 그 과정에서 지은호의 존재를 알게 된다. 박진석은 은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책임감에 매료되었고 그녀를 돕고 싶다는 생각을 품게 된다. 그러나 고성희는 박진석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은호를 경계하며 그녀를 자신의 계획에 더욱 깊이 끌어들이려 한다. 이지혁은 아버지의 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 무작정 회사로 돌아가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냉혹한 현실이었다. 회사는 그가 비혼을 선언하며 사직서를 낸 것을 빌미로 그를 다시 받아주지 않았다. 결국 지혁은 돈을 벌기 위해 박성재에게 도움을 청하게 된다. 박성재는 지혁의 절박한 모습에 연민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친구의 이중적인 모습에 분노를 느꼈다. 그는 지혁에게 내가 아버지에게 한 짓을 똑같이 하지 않으려면 내 말을 들어라고 경고하며 그에게 박영라와 헤어질 것을 종용한다. 그러나 이지혁은 이미 박영라를 통해 재벌가의 발을 들일 계획을 세웠기에 박성재의 경고를 무시하고 박영라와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한다. 지은호는 고성희가 건넨 충격적인 제안을 거절하지 못했다. 그녀는 어머니 정순이와 남동생 지강호를 책임져야 한다는 책임감에 시달리고 있었고 고성희의 제안을 받아들이면 가족의 삶이 나아질 거라는 희망을 품었다. 그러나 고성희는 은호를 이용하여 박진석의 마음을 빼앗고 자신의 아들 박성재를 이용해 이지혁에게 복수를 하려는 계획을 꾸미고 있었다. 은호의 희망은 고성희의 야망 속에서 서서히 잠식되어 가고 있었다. 모든 혼란의 중심에 서 있던 이지혁은 마침내 박영라에게 프로포즈를 한다. 그러나 그 순간 박진석이 나타나 이지혁의 멱살을 잡고 내가 내 딸을 만나는 건 내가 허락하지 못한다며 그를 추궁한다. 박진석은 이지혁이 자신의 딸에게 접근한 이유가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고 그에게서 숨겨진 야망의 그림자를 발견했다. 이지혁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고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은호와 박성재는 충격에 휩싸였다.
이지혁의 비뚤어진 욕망은 과연 그를 어디까지 몰고 갈 것인가? 그리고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인 출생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